이따가 택배로.
안녕하십니까, 썬비치 호텔입니다. 아, 여기 어, 작년 작년 겨울에 에?
아직까지 물건이 다 덜 들어와가지고.
우리 사장님, 깔세 사장님 편 있잖요. 말 잘하는 우리 사장님이 복귀를 했쇼. 아, 안타깝게 아, 우리 그 읍내 아 배달 그 전화번호 빼야 되겠네. 자금성이라고 짜장면집이 있는데 짜장면집이 문 닫았고 깔세집으로 변환을 했쇼. 에? 여기 사람들이 여기 살랑살랑, 에? 잠바도 있고, 아, 잠바 따뜻하네. 에? 잠바도 있고. 사, 사장님 반가워요. 어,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가 반가.
아,
그 이천칠백 원짜리 이천 원씩.
이천 원밖에 안 한대요? 아, 그래가지고 짜장면집이 없어지고.
한 세트가 이천 원이라는 거야.
아, 사장님 짜장면집 왜 접었쇼?
예?
에?
사장님 잘 딴 데만 시켜 드셔서 <laughs>
아, 그 내가 그랬잖아요. 간짜장에 계란 넣으라고.
어, 귀찮아가지고 <laughs> 귀찮아.
아, 계란 안 넣어가지고. 에? 아, 사장님 또 안 계시면 또 맛이 또 이상해지고. 에? 배달을 해야 먼저. 그래서 이 사장님이 이 건물이요?
현장 아니요.
그럼, 아, 전전세?
전세요.
이제 깔세 이 장사를 할 거요?
해야죠.
아, 내, 나 유튜브 하나 찍어도 돼요?
안 돼요.
홍보, 홍보, 홍보.
<laughs> 무슨 홍보, 예.
여기, 여기 계속 할 거지 않니?
예.
몇 장 드려요?
그죠?
해야죠.
여기 자금성 사장님인데요. 짜장면집 접고 깔세 여기 읍내 보면은 <gasps> 밍크 이불도 있네.
진어지 아니고요?
밍크 이불도 있고요. 아, 이거 하나 사가야 되겠는데? 이불은 얼마요?
이분 저거 원래 십삼만 원짜리인데 육만 원에 육만 원에 팔아요.
이불. 나 이거 덮고 자야 돼. 응. 비싸네. 저렇게 십삼만 원짜리인데 저렇게, 아, 저렇게 해서 짜장면집을 접고 저렇게 깔세 저, 저렇게 장사를 하네. 씁쓸해요. 아, 읍내 짜장면집이 없어져서. 우리 살랑살랑 사장님, 저기, 저기 이, 이 전전전전전전 편에 저기 이 사장님 또 입담이 또 세요. 예? 입담이 세고. 음, 아, 불나시오.
저거 저 내가 가지고 온 거 그거 돌고.
짜장, 짜장면집보다 낫네. 이게 여기 와서, 예? 에, 우리 썬비치 사장님도, 예? 여기 와서 이렇게 좀 많이 사가요. 가방도 있고 다 있네. 예? 물건이 안 늘었구만.
아이고, 장사 잘 되네. 에? 장사 반가 반가.
반가, 반가. 딱 저렇게 켜놔.
사장님 짜장면보다 낫네. 장사가 잘 되는구만요. 물건 또 언제 들어? 물건 또 언제 들어와요?
이따 저녁 때 와요.
이따 오후에, 예.
저녁 때? 저녁 때 내가
사람 몇 대만 떼가지고 관광차로 한 대 불러가지고 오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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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가씨 데리고 좀, 좀 더 십삼.
얼마? 진짜? 어, 열 대만 돼.
응. 아,
내가 한꺼번에 본 사람이.
아, 객실 포함.
나백이십오 원?
예.
베트남?
러시아.
러시아?
아.
러시아 세 장?
에?
세 장?
뭘 세상에, 아이.
뭐가 세상? 아, 저, 경험도 없고.
아이, 이렇게, 이렇게 경험 없는 소리하고 있어.
그 택시 하시는 분이 잘 알아요. 내가 다 영업 다 해놨어요. 예?
나는 그쪽으로, 자, 내가 보여줄까?
아, 아, 뭐요, 뭐요.
아, 그거 끄고 유튜브
아, 아, 유튜브, 아, 괜찮아요. 예.
아니, 내가 보여줄까?
예, 나 혼자만 봐요.
아니, 혼자 안 봐도 돼. 내가 다 보여줘도 돼. 택시 기사님들도 내가 다 한번 보여줘야지.
왜?
에? 아, 이거 하는 거죠.
아니, 아니,
아, 그런 거, 여기서,
음,
아이, 뭘 못해.
방송에서, 이, 아,
저, 아이, 그걸 뭐. 자, 이런 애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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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이런 애들. 자.
진짜인지 가짜인지.
아, 진짜지.
아, 나는, 나는 실물로 보여줄게요. 좀 이따가 데리고 올게요.
아, 진짜요, 이거.
응.
맞아. 진짜예요, 얘는 실물이요.
아, 어, 그래.
아이고.
아, 저렇게 경험이 없어가지고 저렇게, 어, 경험이 없은 게.
자, 자, 그러니까 경험이 없으니까. 이게 베트남 필리핀하고 육십 개.
아이고, 이거 그냥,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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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유튜브 찍으면 안 되는데.
음, 실물이요.
다, 자, 여기, 읍내, 저기, 에, 에, 터미널 앞에 사금성이라고 여기 많이 이용해줘.
자, 그래서
아, 이제 유튜브 꺼야 되겠네.
여기가 저, 저, 서산에 가면은, 서산에 가면 보통 팔만.
자, 빠이빠이요.